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번만 제대로 해도 두세 달은 편해지는 욕실 곰팡이 관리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려 합니다. 혹시 화장실 문을 열 때마다 눅눅한 냄새와 검은 얼룩이 먼저 반기지 않나요? 매번 청소해도 며칠 지나면 다시 나타나는 그 까만 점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그 불편함, 오늘 저와 함께 끝내보시죠. 집에서 바로 써볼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만 담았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최종적으로 숨쉬기 편한 집을 만드는 것입니다. 화장실 곰팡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표면만 닦아도 며칠 지나면 다시 올라와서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락스 냄새가 독해서 쓰기도 부담스럽고 안 쓰면 곰팡이는 더 심해지고요. 도대체 왜 이렇게 금방 재발할까? 라는 답답함, 저도 정말 많은 분들께 들어봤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곰팡이는 눈에 보이는 얼룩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마치 잡초처럼 뿌리가 있어요. 실리콘 틈과 타일 줄눈의 미세한 구멍 속에 숨어있는 뿌리가 살아남으면 표면이 아무리 깨끗해도 금방 다시 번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표면만 닦는 방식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려운 거죠. 이런 상황을 직접 겪으셨던 박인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2세이신 박인호님은 교직에서 은퇴하신 후 집안일을 도맡아 하시게 되었는데 특히 욕실 청소가 가장 큰 고민이셨습니다. 매주 락스를 사용해서 곰팡이를 닦아내시지만 냄새와 피부 자극 때문에 정말 고생이 많으셨어요. 그분은 처음에는 더 강한 세제를 써보셨습니다. 락스 농도를 높이고 여러 종류의 곰팡이 제거제를 번갈아 사용해보기도 하셨죠. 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청소할 때는 깨끗해지지만 일주일도 안 되어 실리콘 틈이 다시 까맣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더욱이 강한 세제 때문에 손가락 끝이 거칠어지고 청소 후에는 목이 아파서 한참 동안 기침을 하셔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웃에게서 뿌리 제거 중심의 방법을 들으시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기존 방법의 한계를 느끼고 계셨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보기로 하셨어요. 방법을 바꾸신 첫 주에는 큰 차이를 못 느끼셨습니다. 하지만 2주, 3주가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실리콘 틈이 다시 까매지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처음 청소했을 때의 깨끗함이 유지되었어요. 세 달 동안 거의 손을 대지 않아도 될 정도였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청소 주기가 길어져서 허리가 정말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달라질 수 있었던 핵심은 바로 순서에 있었습니다. 살균 단계에서 건조 단계로, 그리고 재발 차단 단계로 이어지는 체계적인 접근이었죠. 단순히 표면을 닦는 것이 아니라 뿌리를 끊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극은 줄이면서도 효과는 훨씬 오래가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시작하실 때는 첫날에 욕실 전체 영역을 이 순서대로 한 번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부터는 작은 얼룩이 보일 때 1단계와 2단계까지만 빠르게 반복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큰 청소가 아닌 짧은 관리로도 집을 오래 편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을 어느 순서로 얼마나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인터넷에서 본 여러 방법들을 따라해봐도 효과가 별로 없거나 괜히 강한 세제들을 섞었다가 냄새와 자극만 심해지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곰팡이는 습하고 영양분이 남아있는 곳에서 번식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양분이란 비누 찌꺼기, 샴푸 잔여물, 먼지, 각질 등을 말해요. 그래서 단순히 보이는 곰팡이만 제거해서는 안 되고 살균으로 뿌리를 약화시키고 건조로 생존할 수 있는 공간을 없애며 마지막에 산성 코팅으로 새로 자리 잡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 방법을 실제로 적용해서 성공하신 최명자님의 경우를 소개해드릴게요. 68세이신 최명자님은 평생 집안일을 해오셨지만 욕실 타일, 줄눈이 늘 까맣게 변하는 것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습니다. 특히 손님이 오시기 전에는 밤늦게까지 칫솔로 줄눈을 문지르시느라 손목이 아프실 정도였어요. 그분도 처음에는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해 보셨습니다. 강력한 것부터 순한 것까지, 스프레이형부터 젤형까지 정말 다양하게 시도해 보셨죠. 하지만 결과는 늘 실망스러웠습니다. 청소 직후에는 하얗게 변하지만 보름 정도 지나면 어김없이 검은 줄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러던 중 체계적인 3단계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3% 과산화수소를 분무기에 넣어서 줄눈 전체에 충분히 뿌린 다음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대로 두시는 것이었어요. 이때 중요한 점은 문지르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과산화수소가 미세한 틈 속으로 스며들어 곰팡이 뿌리를 약화시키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단계는 소주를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집에 있던 소주를 다른 분무기에 넣어서 과산화수소로 적셨던 부분에 골고루 뿌려주셨어요. 소주의 알코올 성분이 남은 수분을 빠르게 증발시키면서 완전히 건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곰팡이가 생존할 수 있는 습한 환경을 완전히 제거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식초나 레몬즙을 물에 희석해서 얇게 코팅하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하면 표면이 약산성이 되면서 곰팡이가 새로 자리 잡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최명자님은 이 세 단계를 꼼꼼히 지켜서 시행하셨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두 달이 지나도록 줄눈이 밝은 색을 유지했어요. 그동안 보름마다 해야 했던 고된 청소가 두 달에 한 번으로 줄어든 거죠. 그분은 이제 손님 오시기 전에 급하게 청소할 필요가 없어져서 마음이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방법을 따라 하실 때 준비해야 할 것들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3% 과산화수소, 소주나 에탄올, 식초 또는 레몬즙, 분무기 2개, 그리고 부드러운 칫솔 정도면 충분해요. 모두 집에 있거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부위별로 적용할 때 주의할 점들도 있습니다. 실리콘 부분은 너무 세게 문지르면 손상될 수 있으니 살살 문지르시고 줄눈은 충분히 적신 다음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장 부분을 할 때는 안전을 위해 마스크와 안경을 착용하시고 소량씩 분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지막 코팅 단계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진하게 발라서 흘러내리게 하는 경우인데 이렇게 되면 오히려 얼룩이 생길 수 있어요. 정말 얇게만 코팅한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합니다. 또한 서로 다른 강한 세제, 특히 락스와 산성 세제는 절대로 섞으면 안 됩니다. 환기는 전 과정에서 필수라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아무리 완벽하게 청소를 해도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의미가 없겠죠? 큰맘 먹고 청소를 했는데 보름도 못 가서 다시 얼룩이 보이기 시작하면 정말 허탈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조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높은 습도, 영양분이 될 수 있는 잔여물, 그리고 정체된 공기입니다. 특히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이런 조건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샤워 후에 남겨두는 물기, 과다하게 사용하는 세제로 인한 찌꺼기, 그리고 문을 닫고 환풍기를 끄는 습관이 바로 곰팡이 재발의 3대 원인입니다. 이런 문제를 실제로 해결하신 이정호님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74세이신 이정호님은 회계사로 오랫동안 일하시다가 은퇴 후 집안일에 더 관심을 갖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욕실 관리는 늘 어려운 숙제였어요. 3단계 청소법으로 처음에는 깨끗하게 만들었지만 생각보다 빨리 곰팡이가 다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청소 방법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더 꼼꼼히 하려고 노력했지만 결과는 비슷했어요. 그러다 문득 자신의 생활 패턴을 돌아보게 되셨습니다. 매일 아침 샤워 후 바로 옷을 입고 나오는 습관, 욕실 문을 닫아두는 습관, 환풍기는 샤워하는 동안만 틀어두는 습관 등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특히 샤워 후 물기를 그대로 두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벽면과 바닥에 남은 물방울들이 몇 시간 동안 그대로 있으면서 습도를 높이고 곰팡이에게는 최적의 번식 환경을 제공하고 있었던 거죠. 이정호님은 이 점을 깨닫고 생활 패턴을 바꾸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먼저 샤워 후에는 반드시 스퀴지를 사용해서 벽면과 바닥의 물기를 쓸어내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졌지만 2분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환풍기를 샤워 후에도 20분 더 돌려두는 루틴을 만드셨어요. 타이머를 맞춰놓고 다른 일을 하시다가 나중에 끄는 방식으로 하셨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곰팡이의 재발 주기가 눈에 띄게 늘어났어요. 기존에는 2주 정도면 다시 검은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새로운 루틴을 시작한 후에는 한 달이 넘어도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었습니다. 그분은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청소 주기를 늘리는 비결은 사실 거창하지 않습니다. 샤워 후 물기 제거, 20분간의 추가 환기, 세제 사용량 최소화, 그리고 월 1회 정도의 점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만으로도 대청소의 개념이 간단한 관리로 바뀌게 됩니다. 세제 사용과 관련해서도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깨끗하게 하려고 샴푸나 바디워시를 과도하게 사용하시는데 이런 찌꺼기들이 오히려 곰팡이의 영양분이 됩니다. 중성 세제 위주로 꼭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관리하실 때 도움이 되는 작은 도구 하나를 추천드립니다. 세면대 근처에 소형 습도계를 하나 두시고 50% 안팎을 목표로 관리해보세요. 습도가 높아지면 환기를 더하시고 낮으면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또한 작은 얼룩이 보이기 시작하면 완전히 번지기 전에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는 3단계 전체를 다 할 필요 없이 1단계 살균과 2단계 건조만 해주셔도 충분해요. 5분 정도의 투자로 한 달의 편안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코가 막히는 증상을 자주 경험하시나요? 환절기 탓으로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집안의 곰팡이, 포자와 냄새가 호흡기를 자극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곰팡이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훨씬 심각할 수 있어요. 곰팡이 포자는 너무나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 중을 떠다니면서 우리의 코와 목, 기관지의 점막을 지속적으로 자극합니다. 특히 욕실뿐만 아니라 실리콘 틈, 타일, 줄눈, 세탁기 고무 패킹, 창틀에 맺히는 결로 등이 숨어있는 곰팡이 공급처가 되어서 집 전체 공기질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직접 해결하신 강영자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0세이신 강영자님은 간호사로 오랫동안 근무하셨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세심하셨어요. 하지만 은퇴 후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아침 기침이 계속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증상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도 받아보셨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어요. 감기약을 먹어봐도 별 효과가 없었고 가습기를 사용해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집안의 곰팡이가 호흡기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어요. 집은 늘 깨끗하게 관리하고 계셨고 눈에 보이는 곰팡이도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간호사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셨습니다. 욕실은 물론이고 세탁기 고무 패킹, 창틀 모서리, 싱크대 하부까지 꼼꼼히 확인해 보셨어요. 놀랍게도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곳곳에서 작은 곰팡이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세탁기 고무 패킹 안쪽에 검은 점들, 창틀 모서리에 미세한 얼룩, 욕실 실리콘 틈새의 변색 등이 있었어요. 이런 부분들이 비록 작아 보여도 지속적으로 포자를 공기 중에 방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강영자님은 체계적으로 접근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욕실부터 시작해서 3단계 청소법을 적용하고 세탁기 패킹도 같은 방식으로 관리하셨어요. 창틀의 결로 부분도 매일 확인해서 물기가 있으면 바로 제거하는 습관을 만드셨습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2주 정도 지나면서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의 목 칼칼함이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기침 횟수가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집에 놀러 오시는 손님들의 반응이었어요. 집 공기가 정말 좋아졌다. 뭔가 상쾌한 느낌이 든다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강영자님은 간호사로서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이 경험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곰팡이 포자는 특히 면역력이 약한 노년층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지속적인 노출은 알레르기 증상이나 호흡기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따라서 단순히 보기 좋게 하기 위한 청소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관리라고 인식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욕실만 관리해서는 안 됩니다. 욕실을 시작점으로 해서 싱크대 하부, 창틀 하단, 세탁기 패킹, 환기구, 덮개까지 포함하는 순환 점검 코스를 만들어 보세요. 한 번에 모든 곳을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이번 주는 욕실, 다음 주는 세탁기, 그 다음 주는 창틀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관리하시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집 전체의 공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세탁기 관리는 특히 중요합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문을 열어서 내부를 건조시키고 고무 패킹 부분은 주 1회 정도 3단계 방법으로 닦아주세요. 창틀에 맺히는 결로는 키친타월로 먼저 흡수한 다음 드라이어로 마무리 건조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런 작은 루틴들이 모여서 집 전체가 숨쉬기 편한 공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이런 환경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곰팡이를 관찰해 보시면 흥미로운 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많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곰팡이가 폭발하는 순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면 관리하는데 훨씬 더 많은 힘과 시간이 들게 됩니다. 그렇다면 언제가 가장 위험한 시기일까요? 곰팡이 번식에 최적의 조건이 갑자기 갖춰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장마철에 비가 온 다음 날 아침, 겨울철에 결로가 심하게 맺힌 날, 실내에서 빨래를 말린 다음 날, 환절기에 첫 비가 내린 날 등이에요. 이런 때에는 습도와 각종 잔여물이 한꺼번에 늘어나면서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완벽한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계절별 특성을 파악해서 성공적으로 관리하신 윤상구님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66세이신 윤상구님은 공무원으로 근무하시다 퇴직하신 후 집안 관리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셨는데 특히 장마철마다 화장실 냄새가 심해져서 정말 애를 먹으셨습니다. 처음 몇 년간은 장마철이 되면 매주 대청소를 하셨어요. 하지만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며칠 지나면 다시 냄새가 나기 시작했고 곰팡이도 더 빠르게 번졌습니다.
특히 장마가 끝나고 나면 욕실 전체가 곰팡이 천지가 되어버려서 한번 청소하는데 반나절이 걸릴 정도였어요. 그러던 중 계절별 위험 타이밍에 대해 알게 되셨습니다. 곰팡이는 평소에 천천히 자라다가 특정 조건이 갖춰지면 갑자기 폭발적으로 번식한다는 것이었어요. 따라서 그 타이밍을 미리 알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조언을 받으셨습니다. 윤상구님은 날씨 예보를 주의 깊게 보기 시작하셨어요. 장마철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3단계 청소를 완료하고 비가 예보된 날에는 특별히 신경을 쓰셨습니다. 특히 비가 그친 다음 날 아침에는 반드시 욕실을 점검하는 루틴을 만드셨어요. 그분만의 특별한 방법도 있었습니다. 습도가 급격히 올라간 날에는 온수로 짧게 샤워를 한 다음 즉시 환기를 시켜서 공기순환을 촉진시키셨어요. 그리고 필요한 부위에만 1단계 살균을 빠르게 해주는 식으로 선제 대응을 하셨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관리한 첫 번째 장마철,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셨습니다. 예년 같으면 장마 중간중간 대청소를 여러 번 해야 했는데 그 해에는 거의 손을 대지 않아도 깨끗한 상태가 유지되었어요. 장마가 끝난 후에도 큰 청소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타이밍만 잘 맞춰도 이렇게 편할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잘 관리해도 가끔은 놓치는 경우가 있겠죠? 이미 곰팡이가 넓은 범위로 번져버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때를 위한 전체 덮기 응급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기존 방법을 조금 변형해야 합니다. 먼저 3% 과산화수소를 평소보다 넓게 분사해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충분히 둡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절대 세게 문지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젖은 상태에서만 부드럽게 닦아내야 곰팡이 포자가 공기 중으로 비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소주나 에탄올을 더 많이 사용해서 완전한 건조를 도와주고, 세 번째 단계에서는 식초나 레몬즙을 평소보다 조금 더 진하게 희석해서 코팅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넓게 번진 곰팡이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요. 계절별 대응 방법도 조금씩 다릅니다. 장마철에는 샤워 후 온수 스팀을 이용해서 습기를 강제로 배출한 다음 즉시 환기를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겨울철에는 결로를 키친타월로 먼저 흡수한 다음 드라이어로 건조시키는 순서로 처리하세요. 응급법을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하루 이상 충분한 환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효과가 훨씬 오래 지속됩니다. 계절의 특성을 이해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 그리고 응급 상황에 대한 대처법을 알아두는 것이 스마트한 곰팡이 관리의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곰팡이를 표면이 아니라 뿌리부터 다루는 방법을 자세히 배워보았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체계적인 3단계 원칙과 작은 생활 루틴의 변화만으로도 청소 주기는 확실히 길어지고 집 안 공기는 눈에 띄게 맑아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실행입니다. 내일 해야지라고 미루기보다는 지금 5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번 주에는 욕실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창틀과 세탁기까지 확장해 보시고요. 이렇게 한 걸음씩 차근차근 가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곰팡이 걱정 없이 깨끗하고 상쾌한 집에서 더 건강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으시길 바라요. 여러분의 집이 진정으로 더 상쾌하고 더 안전한 공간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